잠자는 전화 예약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보세요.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캡틴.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0, 8, 1, 8. 안녕, 난 캡틴이야. 우리 집에 슈퍼맨 놀이하러 놀러와라. 안녕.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루시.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0, 9, 0, 3.
보고 싶다고? <laughs> 그래, 그래. 알았어. 내일 만나자. 안녕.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아티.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0, 5, 0, 8.
유레카! 우리 놀이터에서 놀자. 엄마가 데려다 주신대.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메리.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0, 6, 1, 4.
여보세요? 나야, 메리. 기쁨 허브티 마시러 내 방으로 놀러와. 그럼 안녕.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비트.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1, 1, 2, 8.
지금 비행기를 만들고 있었어. <laughs> 궁금하지? 네 선물이야. 조금만 기다려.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지미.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1, 2, 2, 3.
여보세요? 안녕? 오늘 집에서 아티랑 키재기 했는데 내가 1cm나 더 컸어. 뭐? 너도 하고 싶다고? 그럼 내가 작아지고 놀러 갈게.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캐시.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0, 1, 2, 7.
여보세요? 안녕? 꿈속에 유령이 나타나지 뭐야? 내가 내일 귀신 얘기 들려줄까? 그럼 안녕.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냐옹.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5, 0, 5, 0.
냐옹, 냐옹, 냐옹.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0, 0, 0, 0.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9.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5, 0, 5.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기의 번호를 눌러보세요. 5, 0, 5, 0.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클릭하세요. 나가기, 나가기.